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2025년 1월 24일 금요일 오후 12시 26분, 27분입니다. 네, 오늘 손절매 했고요. 두 종목 다 손절매 했고 27만 6천원 손실 났습니다. 그리고 화승 엔터프라이즈에 몰빵했습니다. 아윈 플러스는 여기 근처에 왔길래 그냥 손절매했고, 그 다음에 아가왕 컴퍼니는 여기 깨질 때 손절매했습니다. 60분 차트. 그 다음에 화성 엔터프라이즈 1796원에 260만원 추가해서 몰빵했습니다. 지금 60분 차트에서 손절매선을 이봉으로 잡고 이 장대봉으로 잡고 있는데 지금 출근해야 되는데 <laughs> 씨. 손절매를 하든가 뭔가 좀 확 뚫든가 이게 안 나오네요. 아, 또 오늘 또 2025년 또 새해 또 새해 운세 또 운세 한번 쳐보죠. 뭐 어떤가. 만약 여기 무너지면 장기 투자 들어갑니다. 장기 투자. 월급 타면 계속 물타기 하겠습니다. 당분간은 화승 엔터프라이즈 지금 출근해야 돼서 손절매가 나오면 손절매를 하겠는데 지금 애매하게 지금 한번 슈팅 줄 것 같은데 뭐 출근할 만약 36분까지 슈팅 안 주면 그냥 홀딩 하겠습니다. 운세 한번 쳐보죠. 2025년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